해든필드라. 아이, 비웃다니. 내가 화이팅 하라고 했잖아. 화이팅 하라고. 어, 화이팅 화이팅. 음. 제발 일단 뭐든 나와봐. 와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너프한 거 확실해요. 음, 그냥 죄다 공구통이네. 어, 뭐만 하면 공구통이야. 칠, 팔십 퍼센트 확률로 무조건 공구통이다 이거든. 안 나올 수가 없다 진짜. 너프한 게 확실해. 어. 저는 이게 일이죠 거의. 음. 어? 저한테 오셨어요? 자신 있으세요? 어! 좆됐다. 항모다. 아, 잣됐다 씨. 밸런시도 없다고. 아니, 밸런시도 없다고. 따라오는 거 아니지? 아, 따라오고 있네 저거 개사이코 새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잡을 수 있으면 따라와. 잡을 수 있으면 따라와봐. 음, 잡을 수 있겠으면 따라와봐 진짜로. 또 또 또 헛짓거리 또 헛짓거리 하지. 잡을 수 있으면 따라와봐. 어. 여기 위에 뚫려있다. 게임 끝났어요. 자, 게임 끝났어. 넘고. 아, 탈진 있다 이 새끼. 확인. 탈진 있는 거 체크. 또 헛짓거리 하지. 또 헛짓거리 하지. 또 헛짓거리 하지. 어, 다 보인다. 다 보이고요. 넘고. 에코! 나이스. 다 보여유. 다 보여유. 다 보여유. 이거는 판자 굳이 쓸 필요 없어요. 음. 넘고요. 가고요. 어, 넘고. 에코! 어? 어, 뭐야 이거? 뭐임? 얘 왜 이렇게 이상하게 게임 뭐야? 어, 뭔데? 장난치나 지금. 뭐하냐? 너 backstep 왜 하냐 바보야? 아 씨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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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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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클로데 키박. 나이스 클로데 나이스 클로데 나이스 클로데 나이스 클로데. 이럴 때 그냥 뛰면 됩니다. 음. 쟤도 헛짓거리 할 거거든 딱 보니까. 어, 딱 봐도 헛짓거리 할 거 뻔하기 때문에 그냥 뛰면 돼요 이거는. 음, 가자. 그렇지. <laughs> 개꿀. 얘 어떻게 상대하는지 알겠다. 얘 심리전 존나 많이 거는 스타일 확인. 심리전 심리전을 많이 건다? 그렇다면은 다 방법이 있지. 가고요. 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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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와, 나이스. <laughs> 개꿀. 오, 쉣. 아, 뭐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심리전을. 심리전 존나 특이하게 하네?
Backstep 하겠죠 이거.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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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뛰자. 에헤헤. 수고리. 이 멍청한 녀석. 이 멍청한 녀석. 판자 따위 필요하지 않다. 간다. 간다. 이 멍청한 녀석. 나이스. 봐봐, 시간 다 뺐지 지금. 내리고 판자를 팍. 얘는 튀게 하면 안 돼요. 얘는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얘는 뛰어, 얘 그냥 뛰어야 돼요. 뛰는 게 존나 귀찮게 하는 애들이야 이거. 어? 내, 내 전용도 나와. 끝났다 이거. 내 전용도 나왔어 진짜. 하이루. 하이루. 이 멍청한 녀석아. 이 멍청한 녀석아. 귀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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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엽죠? 그럼 여기도 개꿀팁이에요 여기도. 음. 그리고 여기 토구 상태한테 되게 좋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음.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정말 좋습니다. 어, 정말 좋아요. 어. 크게 돌고요. 음. 정말 좋으니까 알아두면 좋음. 음. 자, 쓰세요 여러분들. 개 좋으니까. 나 지금 판자 하나밖에 안 썼지. 정말 좋아요. 어, 이거 근데 얘 하면 안 돼. 하나 여유 있을 때 해도 돼. 넘고 에카우. 그 다음 여기 돌고. 음. 와, 판자 많다. 응, 거기로 안 가, 이 멍청아. 거기로 안 가. 거기로 안 가, 이 멍청아. 거기로 안 가. 거기로 안 가. 한 바퀴 돌아주고. 음. 넘어주고. 넘고. 에카우. 싸대기를 촥. 개꿀. <laughs> 못 찾겠지 멍충아. 못 찾겠지 멍충아. 못 찾겠지 멍충아. 못 찾겠지 못 찾겠지. 내리고. <laughs> 나이스. 커버 좋아. 커버 좋아. 커버 좋아. 아, 커버 좋고. 봐봐 여러분, 큰 집을 안 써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큰 집 필요하지 않습니다. 큰 집을 안 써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어. 어떻게 잡을 건데 임마. 밸런스에 있으면 게임 터졌고 진짜로. 때리고. 어! 에카오! 한 번 더 간취하면서 다시 여기로. 그렇지. 이런 거 낚여주면 안 돼요. 음. 뺍시다 이거는. 축배도 개득이야 이거는. 어, 호퍼, 여기서 호퍼 뜨잖아? 게임 작, 박살 나는 거고. 온다. 음, 온다 온다 온다. 넘고 가자. 에카오! 호호! 아이고, 어디다 던지십니까 지금? 어디다 던지십니까? 야, 어디 던지자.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쓸게 미안해. 한 번 더 쓸게 미안해. 한 번 더 쓸게. 가자. 쓰고. 오씨, 씨. 필요 없습니다. 똑같아요, 어차피. 어차피, 똑같, 어차피 똑같아요. 어. 아니, 빨리 돌려라, 얘들아. 내리쳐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하지만 내가 더 빠르다. 어? 왜 온대, 이거? 어? 우와.
수고링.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어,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어, 쉣. 어, 잠깐만요. 야, 한방 아닌 것 같은데. 속도 보니까 한방 아닌 것 같고. 좀 가라, 임마. 아, 애가 욕심이 많네, 욕심이. 판자 있냐? 끝났네. 응, 끝났네, 끝났네. 뭐, 임마. 야, 한방같이 깨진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 갈고리 새끼 돌았나, 이게. 아니, 갈고리 새끼가 내리고. 그렇지. 방해하지 마래, 갈고리 녀석아. 어? 너 쳐다본데? 나이스. 오, fucky, fucky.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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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야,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야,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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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야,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존나 느려. 어? 굿 게임.